사람들을 동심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애니메이션과 캐릭터들. 티비 애니메이션부터 다양한 마스코트까지 제작한 부산 애니메이션의 아버지라 불리는 이 사람. 그 누구보다 자유로운 영혼을 바탕으로 부산 애니메이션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류수환 씨를 만나봅니다. 부산 해운대구의 한 사무실. 여느 직장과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사무실 한편 소품 가게를 방불케 하는 다양한 캐릭터들의 시선이 절로 가는데요.
자, 우리가 처음으로 만든 애니메이션 캐릭터예요. 어, 외계가족 졸리폴리라고. 어, 이 친구가 이제 엄마 프랑스와즈라는 우리 캐릭터고요. 또 아들, 아, 외계가족 졸리폴리의 아들 어, 로라는 친구예요. 어, 요 놈은 돌입니다. 어, 이름은 도도, 레미, 파솔, 라시, 꼼지라고 해서 어, 시즌 원, 시즌 투가 방송 저, 제작이 되어서
음, 이름 재밌네요.
직접 만든 애니메이션 캐릭터, 이곳은 대체 어떤 곳일까요?
부산에서 어, 설립해서 현재까지 십이 년 된 애니메이션 제작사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창작 애니메이션을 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우리 같이 일하시는 스태프들은 거의 이제 창작 애니메이션을 기획하고 또 그걸 통해서 제작하는 어,
이곳에서 만든 몇 편의 애니메이션은 케이비에스 등 지상파 티비를 통해 방영된 후 지금껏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연이라.
최근에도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한창 작업 중인데요.
그러니까
여섯 명의 직원과 함께 매일 아이디어를 짜내고 있습니다.
저는 시나리오 작가라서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데 지금 하는 작업은 제가 상상으로 시나리오를 쓴 게 이제 시각화한 스토리보드입니다. 이거를 제 상상이랑 잘 맞게 제작이 되었는지 검토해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스토리보드군요.
야, 여기 아이디어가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된 사람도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지.
네.
근데 이비에스가
그렇다면 류수환 씨는 어떤 일을 하시는 걸까요?
저는 컨셉이나 그리고 애니메이션 연출, 저희 회사 제 작품들의 캐릭터 디자인은 다 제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잘 그리는 저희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게요. 저희 캐릭터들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순식간에 완성된 대표 캐릭터인데요.
오, 또 캐릭터입니다.
적지 않은 나이 회사 대표라는 직책에도 불구하고 왠지 개구쟁이 같은 이미지의 수환 씨. 주변의 반응을 들어보면 어떻게 된 것이 그동안 그린 캐릭터가 다 그를 닮았다고 하는데요. 직접 그린 본인의 캐릭터 어떤가요?
아니, 정말 닮았는데요?
오. 야, 정말 특징을 잘 그린 것 같아요.
근데 귀엽네요.
사실은 이천오 년도에 부산에 내려왔어요. 이천오 년도에 그 부산에 있는 대학교의 교수로 내려오게 됐어요. 대학은 열두 개 대학에서 애니메이션 전공을 만들어 놨는데 왜, 왜 기업은 없을까, 애니메이션 회사는 없을까라는 게 상당히 궁금했어요. 그때 설립할 때 가-, 제가 같이, 어, 가르쳤던 제자들하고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된 겁니다.
그 후 십이 년 어느새 부산을 대표하는 애니메이션 업체로 성장했는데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서로 소통하며 일한 결과 더 좋은 창작물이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난 저 말이 너무 이뻐서 좋아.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저 말이 되게 이뻐가지고.
학교에 가보기 전에 학교 생활에 대해 접해볼 수 있는 그런 게 없는데 저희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학교에 대해서 미리 봄으로써 어, 미리 학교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초기 기획 때부터 함께했던 기획 멤버여가지고 얘네가 이제 처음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캐릭터들이 그림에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진짜 캐릭터 자체가 생명력을 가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뿌듯했죠.
아, 그럴 때 뿌듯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떤 애니메이션이 탄생할지 더 기대가 되네요.
음.
그날 저녁, 퇴근 후 집에 돌아온 류수환 씨. 오자마자 또 다른 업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혼자 살다 보니까 항상 설거지를 빨리빨리 해놔야 돼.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바로 집안일이죠. 그제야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져보는데요.
그거는 제가 해외 마켓을 많이 다녔어요. 그 왜냐면 우리가 만든 애니메이션을 판매를 해야 되니까 해외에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사서 어, 취미가 됐고요. 더 웃긴 건 이 취미가 요거 보시면 감독님, 요걸 제가 만든 거예요. 우리 부산 지도예요. 우리 부산 지도.
이게, 어.
부산 생활 십육 년 차. 부산이 좋아 떠나지 못하는 그의 부산 사랑이 느껴지죠? 또 하나, 어릴 적부터 꿈꿔온 애니메이션을 향한 열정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제가 어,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시각 디자이너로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캐릭터 디자인을 좀 잘 그리더라고요. 보통 만화 영화 프로덕션이라 그랬었죠. 그래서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무작정 만화 영화사를 또 어떻게 어떻게 찾아가지고 그 회사에서 처음으로 저는 애니메이션을 시작하게 됐어요.
야, 진짜 불굴의 이 열정과 의지가 있었군요.
이게
음, 네.
저희가 만든 애니메이션 스타일 가이드북이라 그래요. 이제 캐릭터 소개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이제 꼬마돌 도도 캐릭터들이고요. 여기는 어떻게 하면 컬러 차트가 이렇게 되고 이런 것들이 뭐 로고입니다. 이런 게 로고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건 아이콘이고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저는 현재까지 애니메이션을 하고 있고요. 저는 한 직업을 현재 이십칠 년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애니메이션에서만큼은 사실 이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애니메이션에서만큼은 상당히 이십칠 년 했다는 것을 자부하고요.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 예전에 만들었던 거 보면 정말 눈물밖에 안 나요. 다들 고생했던 거, 그 열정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내가 하나님이 되기도 하고요. 조물주가 되기도 합니다. 죽어있는 그림을 움직이게 만드는 것 그 자체가 애니메이션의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도 하고요. 또 그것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만들면서 힘도 들고 사실 좀 뭐 아주 뭐 아픔도 많이 겪지만 그 자체가 애니메이션의 매력이 아닐까.
저녁 여덟 시가 훌쩍 넘은 시각, 갑자기 외출 준비를 하는 수환 씨. 잊지 않고 꼭 챙기는 게 있는데요.
음, 이게 뭔가요?
자, 요놈하고
낚싯대인가요?
네? 어.
저 <laughs> 낚시하러 갑니다. <laughs> 부산 살면서 가장 행복한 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바다 낚시겠죠?
그가 찾은 곳은 집 근처의 부산항. 요즘 그는 퇴근 후 매일 저녁 이곳에서 홀로 낚시를 즐긴다고 합니다.
미를 달고요. 됐습니다. 제가 뭐 대학 강의도 나가고 교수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회사 대표이기도 하잖아요. 또 애니메이션 감독이기도 하고 사실 스트레스가 많아요. 근데 그런 스트레스가 사실 낚시를 하면 특히 초릿대를 보면 낚시하는 동안만큼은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낚시가 더 좋아지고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낚시 시작! 그런데 정말 고기가 잡히기는 하는 건지 궁금한데요.
그러게요. 뭐 제대로 하시는 거 맞겠죠?
제가 여기서 감성돔도 잡았고요. 어, 여기 다양한 어종이 잡혀요. 지금은 아마도 도다리가 많이 잡힐 것 같아요.
하루 일을 마치고 바다를 찾은 수환 씨. 이 시간은 머릿속 잡념은 비우고 그리움은 차곡차곡 채우는 온전히 그만의 시간입니다.
저희 딸도 보고 싶고요. 또 저희 아버님도 보고 싶고 또 그리고 또 육 년 전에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도 생각나고요. 이렇게 낚시를 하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어, 회사 일, 그리고 아이디어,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했으면 좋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문득문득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이제 새로운 작품 할 때 아이디어로 구상도 하고 또 직접 표현도 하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작품의 영감을 떠올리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부산의 밤바다를 소재로 무심하게 그리는 스케치 한 점이 왠지 낭만적으로 다가옵니다.
어, 금세 멋진 작품이 하나 완성됐네요.
어. 그 감성을 제대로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자!
행복을 낳기 위한 그의 기다림은 깊은 밤까지 계속됩니다. 다음 날 아침. 오늘은 강의가 있는 날인데요. 이번 학기부터 이곳에서 제자들을 양성하게 되면서 수환 씨는 요즘 더욱 분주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영산대학교에서 어, 애니메이션 기초 그리고 디지털 애니메이션을 어, 강의하고 있습니다.
꿈을 안고 찾아온 학생들에게 해줄 말이 많은데요.
애니메이션 전공에서 그림만으로 다 애니메이션 회사에 들어가나? 아닐 건데. 그 그림을 어떻게 프로듀싱하고 어떻게 연계하고 이 작업을 어떻게 진행할 거고 이런 것들을 피디 프로듀싱하는 사람이 감독과 연출 라인 잡고 어떻게 진행할 것이다, 이런 것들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다니까.
어, 말만 들어도 무서워요. <laughs>
인생의 선배로서 그는 이 길에 들어선 학생들이 더 이상 헤매지 말고 자신의 꿈을 쫓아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학생들이 아직 이 학년이다 보니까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웹툰을 좋아하고 만화를 좋아하긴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디테일하게 직업군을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수업은 한 시간짜리 수업인데 요 수업에서 진로 탐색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과연 어떤 직업군이 있는지를 설명하고 아이들에게 이제 그 직업과 관련된 일들을 뭐 연결시켜주고 또 그렇게 또 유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렇다면 학생들은 어떤 꿈을 키우고 있을까요?
저는 만약에 졸업한다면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만 얘기해봐요. 스토리. 그러니까 보드. 그러니까 스토리보드 아티스트. 그래? 그러면 너 여름방학 때 알바를 해봐라. 우리 거 니니. 그 스토리보드 한번 짜봐. 짜보고 나서 네가 진짜 배우는 입장이잖아. 그러니까 좀 못하면 어때?
음.
배우는데. 남들은 대학
학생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가
어, 그럼요.
나와서 이, 삼 년 경력이 있는 사람은 쓰는데 어, 너는?
되죠. 네.
저는 웹툰 작가 아니면 애니메이터.
애니메이터, 애니메이터, 어, 애니메이터 쓰리디, 투디. 투디 쪽. 너는?
저도 근데 웹툰 작가랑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은데 사실 웹툰 작가 쪽이 더 되고 싶었어요.
음. 그 경험해 보면 되겠지 뭐. 웹툰 작가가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
현장에서 일하는 분의 생생한 경험담은 학생들에게 그 자체로 큰 공부가 됩니다.
류수환 교수님께서는 학생을 잘 이끌어내시니까 그런 리더십에는 많이 이끌리죠. 정말 재치 있게 잘 이끌어주시니까.
많은 학생들이 서울로 떠나가는 현실 속에서 그는 부산에서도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산 증인입니다.
저는 교수로서는 첫 번째 우리, 우리 학생들을 정말 애니메이션이나 이쪽으로 올바르게 가르쳐서 어, 정말 더 넓은 곳에서 활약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 우리 회사로서는 더 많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는 것이 제 희망 같습니다.
캐릭터를 만드는 창작자이자 대학 교수, 또 초대 부산 애니메이션 협회장으로 어떤 자리에서나 열정을 다 바치는 이분. 메이드 인 부산 애니메이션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시장에 도전하고 있는 류수환 씨. 애니메이션의 불모지로 여겨지던 부산에 그의 도전은 촉촉한 단비가 되고 있습니다. 부산 애니메이션을 이끌어가고 있는 류수환 씨의 도전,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수년째 그 부산에서 이 방송을 하면서 이분을 몰랐다는 게 사실 다소 부끄러울 정도로 이 애니메이션 업계에서는 아주 예, 명망이 있으시고 열심히 하시고 또 특히나 부산에서 애니메이션 장르를 개척해 나가고 계신 분인데 이렇게 위대한 분이 있었다니 자랑스럽습니다.
음. 네. 대단하신 분이죠. 네.
이분을 계기로 좀 많은 학생들이 영화 영상의 도시 부산이라는 말을 실감날 수 있게 애니메이션에 대한 꿈을 좀 제대로 쫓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보니까 또 정말 학생들에게 먼저 애니메이션을 시작한 선배로서 이런저런 조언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 모습도 참 얼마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프로한테 듣는 조언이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럼요.
네.
최고죠. 예.
어, 또 보니까 매일 저녁에 낚시를 하러 가시더라고요.
<laughs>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데 이렇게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모습들이 어, 창작의 원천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잡은 고기는 대부분 다 놔주신다고 해요. 고기를 낚는 게 아니라 세월을 낚는 거라는 강태공 같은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부산이 좋아서 부산에 살고 또 부산 애니메이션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이 참 멋있었습니다.
그 아까 학생한테 얘기할 때 좀 못하면 어때 배우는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힘이 되는 얘기고 뭔가 좀 파이팅이 넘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네.
많은 학생들에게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